어, 안 좋아, 나 잠시만.
자, 삼십오 번 봐볼게. 자, 여기서 나오는 말들은 사전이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네. 어, 자, 사전이라는 것은 자원인데 좋은 자원이네. 상대적으로 형용사 꾸며주니까 부사 써야 되고. 좋은 자원이다, 모두에게. 뒤에 거에 관심 있게 된 이렇게 하니까 과거분사 써. 뭐를 찾는 거? 그 단어가 무슨 의미인지. 사전은 뭐 할 때 쓰는 거냐? 뜻 찾아볼 때 쓰지. 근데 뜻을 찾아보려면은, 알려면은 뭐가 또 선행 조건이 필요하지. 뭐야? 그 단어를, 예를 들면 여기 있는 단어, 뭐 이런 단어가 있어. 이제 처음 보는 단어란 말이야. 이게 무슨 뜻인지 알려면은 사전을 찾아보면 되는데, 그거 찾았는데 여기 이걸 설명을 해놨단 말이야. 그러려면 그 설명을 해놓는 그 말도 알아야 되지. 그게 이제 사전적인 유용성의 한계가 되는 거다. 다시 말하면 사전을 찾았을 때 이런 어려운 단어가 무슨 말인가 찾았을 때 거기 있는 설명하는 단어를 모르면 이것도 모르고 그걸 알아야지 이거를 알게 된다. 이게 사전의 장점이자 단점이다. 한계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사전은 좋은 자원인데 누구든 의미가 무엇인지 찾는데 관심 있는 사람한테 좋은 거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one과 another 이렇게 나오지. 자, 하나, 다른 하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래서 하나를 사용하는 것은 부른다 lexical definition이다. 이렇게. 이게 어휘적 정의 이런 말이야. 어휘적 정의. 뭐를 어휘적 정의라고 부르냐면은 한 세트의 단어들을 다른 단어를 정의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야. 쉽게 사전 이걸 찾았어. 그럼 이거는 another에 들어가겠어? one에 들어가겠어? 이거는 another에 들어가는 거야. 이 단어를 다른 단어를 정의하려고 설명을 여러 단어의 세트로 사용하는 거지. 이해됨?
아, 네.
어. 그럼 얘는 어디에 속하겠어? 얘는 another에 속하겠어? one에 속하겠어?
하나.
another에 속하는 거야. 그래서 이 단어를 다른 단어를 설명하려고, 자, 뭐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the other, other 이렇게 the other 이렇게 쓰면 틀린다고.
이거 약간
그냥 그냥 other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잡아 잡아. 그냥 눌러 눌러 눌러.
아니 살려야죠. 아무 아무거나 아무거나.
살리기는 시작이야.
어 아니
얘는 이미 운명이 끝난. 어, 이씨.
그거 작아서 됐나?
어, 왜 안 돼?
잠시.
어디 갔어? 아, 갔다.
무슨 말이야?
묵령.
와.
갔지?
아니 어 니가 왜 그러냐 싶으면 걸려 있어가지고.
거미를. 나 거기 나 거미한테 물린 적 있거든.
어. 자, 그래서 이런 단어 하나를 정의를 하려고 일련의 이런 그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은 뭐라고 부른다? 어휘적 정의다. 이렇게 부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단어를 설명하려고 어휘를 이, 이 단어랑 어휘랑은 어떤 관계 있냐면 단어 하나하나 하나 모인 거를 뭐라고 그래? Lexicon, 이렇게 어휘라고 그래. 그래서 어휘를 통해서 정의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부르는데, 자, 그러나 왜 이제 그러나가 들어갈까 생각해 봐야 돼. 가주어 진주어. 중요한 것은 이걸 이해한다는 거야. 한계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이 demerit 이렇게 써도 되나? 괜찮지? merit 이렇게 써도 되나? 이건 안 되지. 장점, 단점이거든. 그래서 단점, 한계가 있다. 사전적 정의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지. 아까도 미리 말했지만 어떤 한계가 있다고 그랬어? 어려운 말을 설명하는 그 말을, 그 어휘를 알아야지만이 이 설명을 이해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다는 거지. 자, 종종 사전의 정의는 필요하다. 독자들이 to를 써야겠지. 뭐 하도록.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하다 그랬어. 이거는 단단한, 탄탄한 이런 뜻이야. 이거는 꽤 단단한, 튼튼한 이런 말이지. 그래서 형용사 꾸며주는 부사 이렇게 쓴 거야. 자, fairly는 꽤, 매우 이런 뜻이지. 그래서 뭐를 꽤 잘 이해를 해야 된다면은 언어인데 이미, 이미 이건 at one's disposal 하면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이 말이야. 이게 처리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자기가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좀 그런 언어에 대한 이해가 미리 탄탄하게 되어 있어야지만이 이런 단어를 찾을 때 어휘적 정의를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이제 즉 다른 말로 여기서 왜 but이 들어갔지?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하면은 이해하면 되는데, 하지만 뭐가 문제다?
그래서 정리하고
한계가 있다는 것이라는 거지. 그 한계가 뭐다?
정리한.
그 말에 그 말, 그 정의를 해놓은 그 말들을 다 내 마음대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자유롭게. 즉, 사전은 기능을 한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게 뭐뭐로서 기능한다야. Cross reference or translator. 사전은 뭐야? 번역기로서 역할하지? Cross reference 하면은 교차 참고. 이리 찾아보고 저리 찾아보고 그래서 이렇게 교차 참고하는 또 번역기로서 역할을 한다. 자, 뭐와 뭐 사이냐면 between A and B 했어.
사람이 아는, 이 기존에 아는, 이미 아는 단어와 그리고 아직, not yet, 아직, 아직 모르는 단어, 이 둘 사이에 번역해주거나 참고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사전이다. 자, 이제 삼 번 내용이 안 되지. 사 번 가면. 그래서 가장 이건 애매한, 모호한 이 말이야. vague 이런 말하고 같은 말이야. unclear 이런 말하고 같은 말이야. 자, 애매한, 모호한 말들조차도 사전에 있는, 자, 예를 든 거지. 아주 애매한 말들조차도 이런 거지. 둘 다. 예를 들면 이런 말들조차도 꼭 정의가 돼야 된다. 어떤 단어들을 가지고 정의를 해야 돼? 사전 찾는 사람이 아는 단어를 써야겠어? 모르는 단어를 써야겠어?
아유.
그렇지. 그래서 리더가 이미 알고 있거나 이해하고 있는 단어를 써서 정의를 해줘야지. 그래서 사전에는 되게 쉬운 말로 쉽게 쉽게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게 한계인 거지. 자, 다시 그러면은 이제 사 번이니까 앞에 이 번 내용하고 연결이 되나 보자고. 이 번 내용에 뭐라고 그랬다? 사전은 아는 단어, 모르는 단어 사이에서 어떤 번역 역할, 참고 역할을 하는데 심지어 가장 애매한 이런 어려운 애매한 이런 다, 단어조차도 이미 아는 말들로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그렇지 않으면의 의미를 써라 하면 뭐라고 하겠어? 가장 쉬운 말, 아는 말로 설명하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렵.
사전은 이해하기 어렵다. 즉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되겠지. 자, 삼 번 내용 보면은 자, 큰 흐름은 뭐야? 사전은 우리가 어떤 말을 찾는데 참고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한계가 있다. 쉬운 말로, 이해하는 말로 설명을, 사전적인 의미를 설명해 줘야 되는 한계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이해를 못하니까. 요게 주된 내용이고 삼 번 내용 보면 자, 하지만 이런 말들이 있다는데 정의되는데 다른 말들을 통해서 정의, 다른 말들을 통해서가 아니게 정의되는 것들이 있다. Not A but B지. 단지 뭐에 의해서? 우리 경험에서 뭔가 가르치면서. 자, 어떻게 가고 있어? 이건 다른, 여기 있는 말들은 다 뭐야? 다른 말들을 통해서 정의를 할 수 있나 없나? 있지. 그런데 여기서는 안 된다. 이거 흐름하고도 반대고. 자, 이거를 빼줘야 되겠네. 전체 내용하고도 반대 내용이고. 그래서 답은 사 번, 삼 번 빼면 되겠어.